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28장 1절부터 20절까지입니다. 우리가 이 현장에, 이 말씀의 현장에 있다고 생각하시고 우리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안식일이 다 지나고 안식 후 첫날이 되려는 새벽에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가 무덤을 보려고 갔더니 그 형상이 번개 같고 그 옷은 눈같이 희거늘 천사가 여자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너희는 무서워하지 말라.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를 너희가 찾는 줄을 내가 아노라. 또 빨리 가서 그의 제자들에게 이르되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셨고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시나니 거기서 너희가 뵈오리라 하라. 보라, 내가 너희에게 일렀느니라 하거늘. 예수께서 그들을 만나 이르시되 평안하냐 하시거늘 여자들이 나아가 그 발을 붙잡고 경배하니 여자들이 갈 때 경비병 중 몇이 성에 들어가 모든 된 일을 대제사장들에게 알리니 이르되 너희는 말하기를 그의 제자들이 밤에 와서 우리가 잘 때에 그를 도둑질하여 갔다 하라. 군인들이 돈을 받고 가르친 대로 하였으니 이 말이 오늘날까지 유대인 가운데 두루 퍼지니라. 예수를 배웁고 경배하나 아직도 의심하는 사람들이 있더라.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만일 여러분이 너무나도 사랑하는 사람이 며칠 전에 죽었고, 그것도 너무 젊은 나이에 죽었고, 그리고 오늘 그 무덤을 찾아가고 있다면 여러분의 심정은 어떻겠습니까? 자, 그 심정을 한번 생각해 보면서 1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안식일이 다 지나고 안식 후 첫날이 되려는 새벽에, 주일이죠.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가 무덤을 보려고 갔더니, 막달라 마리아와 마리아의 마음속에는 슬픔이 가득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시신이 있는 그 무덤으로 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하려고 하는 것은 예수님의 시신에 향유를 바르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시신에다가 향유를 바르는 것은 그 시신이 썩으면 썩는 냄새가 나니까 그 냄새를 중화시키기 위해서 향유를 바르는 것입니다. 저는 이 두 여자의 모습을 묵상하면서 우리에게 부활 신앙이 없다면 우리의 신앙의 모습은 이와 같겠구나 하는 생각을 했습니다. 우리에게 분명한 부활 신앙이 없다면 우리의 예배는 이들의 모습과 같겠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지만 마음에는 슬픔과 그리고 우울함 이런 것들이 가득하고 별 소망, 별 기쁨이 없습니다. 마음은 마치 무덤같이 돼 있고, 그리고 그 마음이라고 하는 무덤 안에는 예수님의 시신이 들어있는 것이죠. 내 마음은 슬프고 우울하지만 예수님마저도 그것을 어찌할 수 없는 시신 상태로 있는 예수님인 것입니다. 그리하여 예수님을 예배한다고 하지만 그것은 예수님의 시신에 향유를 바르는 것에 불과한 것이죠. 예수님 시신에 향유를 바를 때 그때는 정성을 다하여 향유를 바르겠죠. 그리고 일시적인 위안도 있을 수 있겠지만 내 삶에는 전혀 영향을 끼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은 나에게 시신 상태로 있는 것이니까요. 겉으로 잘 드러나진 않지만 여러분 마음 깊은 곳에 어떤 슬픔, 우울함, 낭망, 낙심, 절망 이런 것들이 여러분 안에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그 깊은 우울함과 슬픔, 그 낭망 한가운데 예수님의 시신이 있는 것이죠. 그 시신이 있는 돌 무덤이 내 안에 있고 그 돌 무덤 안에는 예수님의 시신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일에 한번, 수요일에 한번 와서 그 시신에 향유를 발라보는 거죠.
주일에도 한번 오고 수요일에도 한번 와서 매 주일, 수요일에, 주일에 그 예수님의 시신에 향유를 바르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 순간에는 조금 위로가 될지 모르겠지만, 그러나 나 혼자 있을 때 스멀스멀 올라오는 그 시신 썩는 냄새까지는 감출 수가 없는 것이죠. 예수님이 내 삶에 아무 영향도 끼칠 수 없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시신 상태로 있기 때문에. 분명한 부활 신앙이 없으면 우리의 신앙은 바로 이런 모습일 수밖에 없습니다. 분명한 부활 신앙이 없으면 우리의 예배는 이와 같은 모습이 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우리의 깊은 내면의 모습이 이와 같은 모습이라면 우리는 오늘 본문의 두 여자처럼 예수님이 살아계시다는 것을 발견해야 됩니다. 부활 신앙이 우리에게 있어야 합니다. 자, 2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큰 지진이 나며 주의 천사가 하늘로부터 내려와 돌을 굴려내고 그 위에 앉았는데, 천사가 무덤에 그 돌을 굴려내고 그 돌문 역할을 하는 그 돌 위에 지금 앉아 있습니다. 이 장면은 우리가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다라고 하는 부활신앙을 가지게 될 때 어떤 변화가 일어나는지 넌지시 알려주고 있습니다. 이 천사가 지금 어디에 있나요? 어디에 앉아 있나요? 그 무덤을 막고 있는 돌문 그 위에 앉아 있습니다. 슬픔을 주었던 돌은 이제는 더 이상 슬픔을 주는 돌이 아니라 쉼터가 된 것이죠. 그 무덤이 사라진 게 아니에요. 그 무덤을 막고 있는 돌문이 사라진 게 아니에요. 그대로 있어요. 그 안에 있던 예수님께서 다시 살아나신 것이죠. 이걸 믿을 때 이와 같은 변화가 우리에게 있다는 것입니다. 어떤 이는 가정이 내 삶의 무덤처럼 여겨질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 내가 지금 다니고 있는 직장이 내 삶의 무덤처럼 여겨질 수도 있을 겁니다. 내 삶 가운데 지금 처한 어떤 상황, 어떤 사건이 내 삶의 무덤처럼 여겨질 수도 있을 겁니다. 예수님도 우리 가정의 이 문제만큼은 해결해 주실 수 없다고 생각하는 것이죠. 예수님도 지금 내가 처한 이 상황, 이 문제, 이 어려움, 이것은 해결해 주실 수 없다고, 그런 힘이 없다고 생각하는 것이죠. 예수님은 가정, 직장, 어떤 환경, 사건이라고 하는 무덤 안에 시신으로 있는 것입니다. 어떻게 해야 됩니까? 무덤 같은 가정을 떠나야 됩니까?
무덤 같은 직장을 떠나야 됩니까? 무덤 같은 환경을 벗어나야 하는 것입니까? 아닙니다. 그 무덤 안에 시신이 사라져야 됩니다. 그 무덤 안에 시신이 사라져야 돼요. 예수님이 시신 상태로 있어서 내 이 문제는 내 삶에 예수님은 전혀 영향을 끼칠 수가 없다고 생각하는 그 불신앙이 사라져야 합니다. 예수님은 살아계시고 역사하시고 나를 사랑하신다고 하는 그 부활신앙이 다시 살아나야 합니다. 그럴 때 우리를 우울하게 만들고 우리를 슬프게 만든 그 일은 그대로 있지만 그 일 위에 걸터 앉을 수 있는 여유가 우리에게 생기는 것입니다. 부활신앙을 가질 때 그 돌문에 앉아 쉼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 빈 무덤은 슬픔에서 기쁨으로 바뀌게 되는 것이죠. 예수님은 여러분의 삶을 변화시킬 수 없는 시신이 아닙니다. 여러분은 여러분의 삶 가운데 예수님이 내 삶에 아무 영향을 끼칠 수 없는, 나를 변화시킬 수 없는 그런 시신이라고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예수님은 말씀하신 대로 살아나셨습니다. 자, 6절 말씀을 우리 다 같이 믿음으로 같이 읽겠습니다. 그가 여기 계시지 않고 그가 말씀하시던 대로 살아나셨느니라. 와서 그가 누우셨던 곳을 보라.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던 대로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이 말씀 없이는 빈 무덤을 해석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빈 무덤만으로는 이 두 여자는 더 슬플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 무덤에 간 이유가 예수님의 시신에다가 향유를 바르러 갔는데 그 시신이 없으니 더 슬플 수밖에 없잖아요. 그러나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제3일에 다시 사신다고 하는 예수님의 말씀, 예수님께서 죽으시기 전에 이미 이 말씀을 여러 번 하셨거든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제3일에 다시 사신다라고 하는 그 말씀, 그 말씀을 다시 듣고 기억하고 부활신앙을 가지면 빈 무덤은 비로소 기쁨이 되는 것입니다. 부활신앙을 가질 때 참된 기쁨이 있고 그리고 진정한 예배를 우리는 드릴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8절과 9절을 보십시오. 그 여자들이 무서움과 큰 기쁨으로 빨리 무덤을 떠나 제자들에게 알리려고 다름질할세 예수께서 그들을 만나 이르시되 평안하냐 하시거늘 여자들이 나아가 그 발을 붙잡고 경배하니.
두 여자는 예수님께서 다시 살아나셨다라고 하는 소식을 전하려고 달려가다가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게 됐습니다. 예수님은 이들에게 평안하냐라고 말씀하셨는데요. 평안하냐라고 번역된 헬라어 카이레테라고 하는 단어는 인사말일 수도 있지만 그걸 그대로 직역하면 기뻐하라는 의미예요. 기뻐하라. 빌립보서 4장 4절 말씀에 주 안에서 기뻐하라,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기뻐하라는 말씀이 두 번 나오는데 이 기뻐하라라고 하는 이 말씀이 오늘 평안하냐라고 하는 말과 똑같은 카이레테입니다. 카이레테. 그러니까 이런 의미에서 보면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그 두 여자에게 단순하게 인사말로 안녕 이렇게 한 게 아니라, 안녕하세요 이렇게 한 게 아니라 기뻐하라라고 명령하신 거예요. 이 말씀을 읽을 때 제 마음속에 떠오르는 것은 우리 하나님께서 빛이 있으라라고 명령하신 그 말씀이 떠오르더라고요. 빛이 있으라. 암흑 가운데, 흑암 가운데 있는 가운데 우리 하나님께서 빛이 있으라 라고 명령하시니까 그 말씀대로 그 암흑 가운데서 빛이 창조되었습니다. 그렇듯이 우리 예수님께서 기뻐하라 라고 할 때 우리 마음속에 그 암흑 같은 슬픔은 사라지고 기쁨이 창조되는 것이죠. 우리가 억지로 기뻐하는 것 아니고 억지 웃음을 만들어내는 것 아니고 우리 주님께서 기뻐하라라고 하는 그 말씀이, 그 명령이 우리 마음 가운데 들릴 때 우리 마음 가운데 기쁨이 창조되는 것입니다. 기뻐하라라고 하는 주님의 말씀이 여러분 안에 있는 그 모든 슬픔과 우울함을 다 몰아내 주시기를 축복합니다. 이렇게 예수님의 말씀으로 슬픔이 사라지고 기쁨이 창조된 두 여자는 예수님을 경배하는 거죠. 예수님을 예배하는 것입니다. 이게 진짜 예배입니다. 예배는 죽은 예수님의 시신에 그 향유를 바르는 것과 같은 내 정성, 그리고 종교적인 열심이 아닙니다. 그 향유를 바를 때도 얼마나 정성스럽게 바르나요? 그리고 얼마나 열심으로 바르나요? 그러나 우리의 예배는 그런 예배가 아닙니다. 죽은 예수님 그 시신에다가 향유를 바르는 것과 같은 그런 정성, 그런 종교적인 열심이 아니라 살아계신 예수님을 기뻐하며 경배하는 것, 이것이 바로 우리의 예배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예배가 그런 예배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죽은 시신에 향유를 바르는 신앙은 이 몸이 전부인 신앙이에요. 왜냐하면 부활의 몸을 믿지 않기 때문이죠. 그러나 부활 신앙은 부활의 몸이 있음을 믿습니다.
예수님이 부활의 첫 열매라고 하는 걸 믿는 거예요. 예수님이 부활의 첫 열매라고 하는 얘기는 우리가 그 다음 열매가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걸 믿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다시 사셨어요. 다시 사셨는데 그 부활의 몸은 영원한 몸이에요. 부활의 몸이에요. 예수님 죽으시기 이전에 그 몸으로 똑같이 소생한 게 아니에요. 그것은 영원한 몸이에요. 부활의 몸이에요. 그래서 그 몸으로 예수님은 승천하셨잖아요. 죽기 전에 그 몸으로 똑같이 소생한 거면 그 몸으로 어떻게 승천을 합니까? 그러나 그게 아니잖아요. 영원한 몸, 부활의 몸을 입은 거예요. 우리도 그런 몸을 입을 거라는 거예요. 분명히 그 사람이 그 사람인데, 근데 부활의 몸을 입을 때는 그 옛날 몸이 아닌 거예요. 연속적이지만 불연속적인 그런 영원한 몸, 부활의 몸을 우리가 입게 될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지금의 이 연약함 때문에, 우리의 몸의 이 연약한 몸 때문에 너무 낙심하거나 절망하지 마십시다. 낙심과 절망은 예수님의 부활을 믿는 사람들에게 그 단어조차도 적합하지 않은, 그 단어조차도 어울리지 않는 것입니다. 지난주일 오후 예배 때 우리 청년들이 헌신 예배 드렸잖아요. 우리 청년들이 보는 것만으로도 얼마나 좋은지요. 그런 청년들이 우리 교회에 있다고 하는 게 얼마나 참 좋았는지 몰라요. 근데 그 찬양 인도하는 청년이 또 기도로 잘 준비해서 그 찬양 인도하는 모습도 참 보기 좋았어요. 예배 중에 이런 장면이 기억이 나요. 그 찬양하는 인도하는 청년이 인도하기 전에 벚꽃 얘기를 하면서 내가 나이가 들어서 이렇게 얘기하니까 여기 계신 우리 성도님들이 말 그대로 빵 터졌어요. 뭐 좀 나쁜 의미에서가 아니고 좋은 의미에서, 뭘 비웃거나 뭐 이런 의미에서가 아니라 좋은 의미에서 빵 터진 거예요. 아마도 우리 어르신들 마음속에는 이런 마음이 있었던 것 같아요. 지금 당신의 나이가 지금 정말 꽃다운 나이인데 당신의 입에서 나이가 들었다는 얘기는 그 단어조차도 어울리지 않는다고 그렇게 생각하셨던 것 같아요. 지금 이 장면을 떠올려 보면서 우리 주님도 우리의 어떤 모습에 대해서 빵 터질 때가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한번 해봤어요. 우리를 비웃거나 우리의 상황에 대해서 공감하지 못하셔서 그런 게 아니라 정말 좋은 의미에서 그렇게 빵 터지시는 순간이 있지 않을까? 그 순간이 언제일까요? 아마도 우리가 절망하고 낙심할 때가 아닐까요?
우리의 육신 때문에 또는 다른 어떤 이유에서라도 우리가 절망하고 낙심할 때 우리 주님은 아마 빵 터지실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왜냐하면 부활의 몸을 입고 계시죠, 그분이. 그리고 부활의 소망이 어떤 것인가를 알고 계시죠. 그리고 예수님을 믿는 사람에게는 이 부활의 소망이 있다는 사실, 부활의 몸을 입게 될 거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 예수님은 알고 계신데, 아니 그런 소망을 가진 사람이 절망하고 낙심한다니, 너희들에게는 절망이나 낙심이 그 단어조차도 어울리지 않는 사람이라고 아마 우리 주님은 그렇게 우리를 생각하고 계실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낙심과 절망은 그 단어조차도 어울리지 않는 소망으로 가득 찬 사람들이에요. 그게 저와 여러분들이라고요. 물론 우리의 몸은 점점 약해지죠. 이곳저곳 탈도 나죠. 치료도 해야 되죠. 여러분, 한두 가지 약 다 드시고 계시죠? 옛날에는 안 그랬는데 자꾸 탈도 나고 치료도 해야 되고. 그러나 이 몸이 전부가 아닙니다. 우리가 받을 영원한 몸, 부활의 몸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그 영원한 몸을 주시는 주님을 위해서 이 몸을 아낌없이 써야 합니다. 부활의 몸을 주시는 우리 주님을 위해서 이 몸을 아낌없이 써야 합니다. 여러분, 옷으로 비유하자면 지금 이 몸은 작업복입니다. 우리의 지금 이 몸은, 여러분의 몸은 작업복이에요. 그러므로 예쁜 것들 너무 부러워하지 마십시오. 잘생긴 것들 너무 부러워하지 마십시오. 작업복이 너무 예쁘면요, 뭐 튈까, 뭐 묻을까, 일을 제대로 못해요. 우리 하나님이 우리에게 작업복으로 이 몸을 주셨어요. 그러니 이 몸을 작업복으로 주셨다는 것, 그거 자체로 우리는 감사해야 돼요. 그리고 열심히 주님의 일을 해야 돼요. 그렇잖아요. 이제 뭐 좀 튀어도 괜찮고 뭐 좀 묻어도 괜찮고, 이런 작업복을 주신 걸 우리가 감사하면서 우리는 열심히 주님의 일을 해야 합니다. 그러면 이 몸을 가지고 할 최고의 일은 뭡니까? 18절부터 20절이 그걸 가르쳐 주시죠. 18절부터 20절 우리 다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나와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으라 그랬어요. 그 당시에 유대인에게 국한되어 있던 것인데 그 제한 없이 이제는 모든 사람에게 복음을 전하라. 그리고 예수님이 가르치신 거, 명령하신 거, 그걸 다른 사람에게 가르쳐서 지키게 해서 예수님의 제자가 되게 하라 그랬어요. 이게 바로 예수님이 우리에게 명령하신 지상대명령이지요. Great Commission이라고 그러죠. 지상대명령. 근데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이 지상대명령을 소홀히 여기고 이 말씀을 순종하지 않는 거예요. 다른 건 열심히 하는데 이 명령은 소홀히 하는 거예요. 그래서 Great Commission이 Great Omission이 됐다 그러잖아요. 중대한 누락. 우리 예수님 믿는 사람들이 이걸 너무 소홀히 여기고 그냥 누락시키고 이거 없는 것처럼, 이런 말씀은 없는 것처럼 살아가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진리를 아는 사람들이 이 진리를 전하는데 게으르다면, 진리를 왜곡시키는 사람들의 그 열심을 따라가지 못한다면 그 영혼이 다시 살아나는 일, 그런 일은 없을 거 아니에요. 죽은 영혼이 계속 죽은 채로 있을 수밖에 없겠지요. 11절부터 13절 말씀입니다. 여자들이 갈 때 경비병 중 몇이 성에 들어가 모든 된 일을 대제사장들에게 알리니 그들이 장로들과 함께 모여 의논하고 군인들에게 돈을 많이 주며 이르되 너희는 말하기를 그의 제자들이 밤에 와서 우리가 잘 때에 그를 도둑질하여 갔다 하라. 무덤을 지키는 사람들이 돈을 많이 받고 그리고 거짓말을 하는 거예요. 우리가 지키다가 잠이 들었는데 예수님의 제자들이 와서 예수님의 시신을 훔쳐갔다, 이렇게 거짓말을 하는 거예요. 오늘도 열심히 거짓말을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런 거짓말을 듣고 마음이 이리저리 흔들리지 마십시오. 멀쩡하게 신앙생활 잘하고 예배를 잘 드린다고 생각했는데 유튜브에 있는 무슨 부활에 대해서 이상한 이야기를 하는 유튜브를 보고, 또는 유명한 무신론자가 쓴 책을 읽고 그리고 부활에 대해서 의심하는 사람들도 있더라고요. 이 말 들으면 이런가 저 말 들으면 저런가 그렇게 하지 마시고 성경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믿으십시오. 이 성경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믿으세요. 여러분, 부활에 대한 논쟁이 굉장히 복잡한 것처럼 여겨지지만 복잡한 게 사실은 아니에요. 단순해요. 근본적인 싸움은 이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성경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믿느냐 안 믿느냐, 이 싸움이에요. 오늘날의 영적 싸움은 다른 게 아니에요. 이 성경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권위로, 하나님의 권위로 받아들이냐 아니면 그걸 받아들이지 않느냐, 이 차이예요. 부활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도 있고 저렇게 얘기하는 사람도 있을 겁니다.
그리고 부활을 부인하는 사람 가운데는 학식이 굉장히 높은 사람도 있겠고, 그리고 여러분 눈에는 굉장히 매력적으로 보이는 사람들이 부활을 부인하는 얘기를 할 수도 있을 겁니다. 사람들이 뭐라 하든 분명한 한 가지 사실, 여러분 한 가지만 여러분 분명히 아세요. 그것은 이 성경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일부 예배 때 어떤 분이 이제 일부 예배 끝나고 어떤 분이 나가면서 이런 얘기를 해요. 자기가 마음속에 지금까지 예수님이 다시 사셨다라고 하는 이 부활의 말씀, 요것 빼고는 다 믿었다고. 이건 도저히 믿을 수 없는데 그렇다 치고 다른 건 믿어지니까 그렇게 신앙생활을 해왔는데 오늘 일부 예배 드리고 그게 해결됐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 여러분에게 혹시 부활에 대한 의심이 있다면 오늘 이 예배 가운데 그것이 해결되기를 축복합니다. 부활신앙을 가진 사람은 물질도 아니고요, 그리고 어떤 사람의 말도 아니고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움직이는 사람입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모든 민족으로 제자를 삼아라. 예수님 십자가와 부활의 복음을 전하고 그들에게 예수님의 말씀을 전하고 지키게 해서 제자 삼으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그 말씀에 반응하여 움직이는 사람이 부활 신앙을 가진 사람이에요. 그리하여 영혼이 살아나는 역사가 일어나는 것이죠. 우리가 부활신앙을 가지고 참되게 기쁨으로 우리 주님 예배하고, 그리고 많은 영혼이 우리를 통해서 살아나는 놀라운 역사하심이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우리 기도하실 때 부활하신 주님의 기뻐하라 라고 하는 그 말씀으로 인해서 우리 안에 슬픔의 흑암은 물러가고 기쁨이 창조되기를 기도하십시다. 그리하여 죽은 예수님의 시신에 향유 바르는 예배가 아니라 기쁨으로 살아계신 예수님을 예배하기를 기도하십시다. 성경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믿고 우리도 예수님처럼 부활의 몸을 입을 것을 소망하면서 이 몸으로 살 동안 사람들에게 십자가와 부활의 복음을 전하고 예수님의 말씀을 가르쳐 지키게 하여 주님의 제자 되게 함으로 많은 영혼을 살리며 살아가기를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부활의 기쁨과 소망을 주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부활을 믿는 우리에게는 낙심이나 절망 같은 것은 그 단어조차도 어울리지 않는 소망으로 가득 찬 인생임을 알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성령님께서 성경을 진리의 말씀으로 믿게 해주시고 예수님께서 다시 사시고 부활의 첫 열매가 되셔서 우리들도 주님과 같이 부활의 몸, 영원한 몸을 입을 것을 알게 하셨습니다. 이 진리를 알았으니 이제 이 몸으로 주의 일을 하게 하옵소서. 모든 민족으로 제자를 삼고 주님께서 가르치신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는 말씀을 따라서 십자가와 부활의 복음을 전하고 주님의 말씀을 가르치고 지키게 하여 주님의 제자가 되게 하는 영혼 살리는 일에 우리의 몸을 드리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